우리원은 오 회에 걸쳐 김일태 박사 오 분 부모 영상을 제공합니다. 오늘은 우리원 적응의 비밀, 이 강은 부모와 아이의 동행, 삼 강은 우리원 적응의 첫 열쇠, 사 강은 함께하는 첫 발자국, 삼월 십사일에는 적응의 순간 성장의 시간이 제공됩니다. 우리원 입학을 앞두고 부모님들께서 아시면은 우리 아이의 적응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강의 시청 후 느낀 소감을 원으로 보내주시면 소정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일 강 우리원 적응의 비밀입니다. 참 이상합니다. 소원을 빌지 않을 때는 맷돌이 돌아가는데 소원을 빌고 나면은 맷돌이 돌아가지 않는 아주 희한한 맷돌이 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않을까? 첫 번째 실험남의 도전. 엄마, 이게 뭐야? 실패! 이분은 기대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실험남의 차례.
소원 빌었습니다.
소원을 빌고 돌을 움직여 보냈는데, 어라, 젖먹던 힘까지 다해 용을 써보지만, 아우, 야속하다. 돌멩이.
어우, 어우 진짜 아니에요.
장난하시는 거 아니에요 지금?
진짜 아니에요. 진짜 땀나요. 와.
이대로 포기할 순 없다. 이번엔 두 사람이 함께 힘을 합쳐보는데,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인가요? 아, 맷돌 돌리시면 어떡해요? <laughs> 욕심이 앞섰네요. 둘 다 실패.
좀 더 뻑뻑해지면서 아예 안 돌아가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냥 돌릴 때는 그냥 부드럽게 이렇게 잘 돌아가는데 소원을 빌고 나서 돌릴 때는 엄청 이렇게 밑에서 자석처럼 붙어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점점 미궁
안녕하십니까. 저는 여러분의 원장님과 일주일에 한 번씩 줌에서 만나서 우리 아이를 어떻게 잘 사랑할까를 연구하는 사람입니다. 참 어머니 그 이상합니다. 부모님들. 소원을 빌기 전에는 맷돌이 잘 돌아가는데 소원을 빌고 나면은 맷돌이 돌아가지 않습니다. 영상에서 보셨죠? 자기 충족적 예언입니다. 내 생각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왠지 삼진 당할 것 같은 느낌을 믿어버린 야구선수는 정말로 삼진을 당합니다.
삼진 당할 것 같다는 믿음이 무의식적으로 평소와 다른 방식으로 몸을 움직이면서 믿음을 실현시켰다 할 수 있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자기 충족적 예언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아이가 우리 원이 좋아하면 좋습니다. 우리 원이 싫어 그러면 싫습니다. 선생님이 좋아 그러면 좋습니다. 자기 충족적 예언입니다. 아이들은 엄마의 생각을 무의식 속에 담습니다. 엄마의 패턴이 우리 원에서 그대로 나타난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오늘 일 강은 자기 충족적인 예언을, 예언입니다. 입학을 앞두고 우리 아이에게 기대감을 주셔야 됩니다. 너희 선생님이 최고야. 너희 선생님은 엄마야. 엄마하고 똑같아. 너희 선생님이 많이 사랑해 줄 거야. 친구들이 너를 너무너무 좋아할 거야. 그리고 너무너무 재미있어. 그리고 너가 이번에 입학할 우리 원은 최고야, 최고야, 최고야. 아이들에게 있어서 그런 기대감을 심어주어야만이 아이들의 무의식 속에 자기 충족적인 예언이 그대로 실현되어서, 조금 전에 사랑이라고 그랬죠? 우리 원의 교육 목표는 가르친다는 개념은 없습니다. 아이들한테 뭘 가르치겠습니까? 요즘 에이아이 시대에 사랑입니다. 어떻게 아이를 사랑할까? 순간순간 아이를 어떻게 사랑할까? 어떻게 아이를 도와줄까? 어떻게 아이들에게 긍정적인 자아 개념을 심어줄까? 조금 전에 말한 사랑이고, 여러분의 원장님과 제가 그걸 가지고 연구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첫 번째 강의는 입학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 아하, 내가 여기에 좋은 원에 다니는구나. 아, 여기 다 지-, 재미있을 거야. 진짜 최고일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은 아이들이 적응을 잘하게 되고 원에 와서 친구들과 잘 놀게 됩니다. 그리고 아이들의 학습에 관해서 놀이 중심입니다. 우리 원의 교육은 뭐 놀이 중심, 에이아이 시대의 놀이 중심에 아이들이 스스로 자발적으로 자기 주도적으로 참석해야만이 아이들의 발달에 매우 중요하다고 원장님과 저는 믿고 있습니다. 또한 아이들과 정서적인 안정감을 제공해 줘야 됩니다. 우리는 새로운 환경을 접하다 보면은 우리는 불안합니다. 현대사회 어머니들이 너무 불안한 모습을 아이한테 보여주면은 아이들의 무의식적으로 불안한 모습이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은 언제든지 문제상 한데 친구들하고 싸울 수도 있고 긁힐 수도 있고 부딪힐 수도 있고 싸울 수도 있고 서로 이럴 수도 있습니다. 이런 문제 상황은 늘 발생합니다. 이 문제 상황이 발생될 때 아이들이 자기 주도적으로 학습하고 문제 해결을 할 수 있는 능력, 이것이 오늘 일 강의 자기충족적 예언입니다. 일 강은 부모의 적응의 비밀입니다. 부모 스스로 우리 원에 대한 긍정적인 생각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강의는 그 우리 아이들의 엄마의 표정 속에서 우리 원에 관해서 긍정적인 생각, 그리고 어머니들이 오티에 참석하거나 뭐다 보면 좀 부족한 면이 보일 수도 있어요. 이런 때 이것을 부족함으로 보면은 아이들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 원의 모든 것들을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부모의 생각이 우리 아이를 더욱더 성장하게 만들 것입니다. 이 강은 부모와 아이의 동행 중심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